북어탕 끓이기 위해서 무 도톰하게 썰어주고 양파를 넣으면 달큰한 맛이 나요. 북어 긴 것은 가위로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. 그리고 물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금방 조물조물 해가지고 바로 건져서 꼭 짜줍니다. 무 넣고 북어 넣고 그 다음은 굵은 멸치하고 다시마를 20분 동안 푹 우려낸 육수인데, 육수가 만약 없을 경우에는 그냥 생수를 부어줍니다. 육수를 하면 훨씬 더 감칠맛이 있어요. 얼큰 북어탕이기 때문에 일반 고춧가루 2스푼에 요거는 청양고춧가루예요. 양파 넣고 간은 북어가 고향이 바다이기 때문에 같은 새우젓으로 간을 하면 시원하고 감칠맛이 나고 아주 맛있습니다. 대파, 마늘 다진 거 한 스푼 넣어서 잘 섞어주면 아주 시원하면서도 얼큰한 감칠맛 나는 북어탕이 완성됩니다.